산처럼 쌓아놨어. 산처럼. 느타리 씻었습니다. 세척하고 어떡할 거냐? 요걸 바로 여기서 데칩니다. 데쳐서 한 반은 오늘 저녁 먹을 거고 반은 남겨놨다가 어머, 내일 먹든지 다 먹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. 오, 제법 돼요. 오, 요게 자루가 달려 있으면 느타리입니다, 거의. 그리고 바로 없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되는 거. 뭐 같은 종류이긴 하지만 참부채버섯입니다. 자루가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. 고래 생각하는 게 제일 많아요. 물 많이 나오죠. 어차피 데칠 거라 상관없습니다. 야, 이거.